이제 1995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을 때 x의 분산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x의 분산을 구하는 거면 거의 대부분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서 계산을 했죠. 근데 여기서는 특별히 평균을 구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적률 생성 함수를 사용하겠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적률 생성 함수가 뭐냐? 적률 생성 함수는 바로 mxt고 이거는 e에 어떤 건가요? Tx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 시그마 x, 다시 적어두도록 할게요. 시그마 x가 들어가고 우리가 원래 e의 x를 계산할 때 시그마 x, x, fx가 들어갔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걸 똑같이 또 가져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t승, x승 곱하기 fx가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적어줄게요. e의 tx 곱하기 fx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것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이 mxt를 이렇게 구했을 때 이거의 prime을 한번 하고 prime 한 것에 t는 0을 대입하면 어떤 게 나온다? 바로 ex가 나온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적률 생성함수의 2 prime 하고 이걸 t는 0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 e의 x제곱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mx3 prime이라면 e의 x3승이 구할 수 있겠죠. 자, 이걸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그마 x 그리고 e의 tx승 곱하기 fx라는 걸 우리가 써놨죠. 자, 그러면 이 fx를 집어 넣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건 어떻게 되겠냐? 시그마 x e의 tx 곱하기 2분의 1 x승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x는 동일하게 있죠. 그래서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것은 어떻게 되겠냐? 시그마 x고 2분의 2 1 e의 t승 곱하기 x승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등비수열의 공식 1-r분의 a가 있을 겁니다. 자, 공비는 2분의 2의 t승이고요. 자, 그러면 1-r분의 r이 2분의 2의 t승이겠죠. 그리고 초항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2분의 2의 t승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자에 2를 곱하고 분모에도 2를 곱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2-2의 t승분의 바로 2의 t승이 되겠다. 이게 바로 적률 생성함수가 되겠죠. 자, 이게 바로 mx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미분해준 다음에 0을 대입하면 바로 평균의 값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2-2의 t 분의 그리고 2의 t승을 바로 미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미분하면 일단 분모의 제곱, t승의 제곱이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분자는 먼저 2의 t승을 미분하면 그대로 2의 t승이고 2-2의 t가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가 붙고 이 부분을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2의 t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플러스가 되고 바로 2의 t승 곱하기 2의 t승이 되겠죠. 이 부분은 미분을 하면 사라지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주면 바로 2의 t승으로 묶어줄게요. 2의 t승으로 묶어주면 2-2의 t승 더하기 2의 t승이 되겠죠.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 내려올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다면 지금 이거는 사라지다 보니까 이 2의 t승분의 2-2의 t 제곱이 바로 mx prime이 되겠다라는 거죠. mx prime t. 자, 여기다가 0을 대입하면 바로 평균이 나온다 했죠. 그래서 0을 대입해주면 t는 0을 대입하면 2가 될 것이고 분모는 바로 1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평균이 되겠다. 그러면 우리는 제곱에 대한 평균만 알아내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제곱에 대한 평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mx1 prime이니까 이것을 또 미분을 해줘야겠죠. 자, 미분을 하면 2-2의 t 4제곱이 되고 앞에 걸 먼저 미분하면 2의 2의 t승이 되고 2-2의 t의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자, 이제 뒤에 있는 거를 미분하면 되죠. 2 곱하기 2-2의 t승인데 이 2의 t승에 한번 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될 거예요. 플러스 2의 2의 t승은 그대로 이렇게 올 것이고 곱하기 2, 2의 마이너스 2의 t승이 되겠다. 마이너스는 튀어나와서 이쪽 부분을 바꾸게 됐죠. 자, 그러면 이것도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2의 2의 t승으로 묶어줄게요, 분자를. 그러면 2-2의 t의 제곱이 될 것이고 더하기 4-2 2의 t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 2-2의 t의 4승이 되고 여기에다가 t는 0을 집어넣으면 이제 e의 x제곱의 값도 구할 수 있겠죠. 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2 그리고 곱하기 여기다가 만약에 0이 들어간다면 1이 되겠죠. 그래서 1의 제곱 더하기 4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리고 분모는 어떻게 되냐? 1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분모는 바로 1이다. 그래서 이 값은 2 곱하기 1 들어가서 2가 될 것이고 2 곱하기 4 하면 8이 되고 그리고 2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4가 되겠다. 그래서 10 마이너스 4를 하면 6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분모는 1이니까 6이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구한 이 값은 바로 x제곱의 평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vx를 구해볼게요. Vx는 제곱의 평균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빼줘야 된다. 근데 우리 2x제곱은 6을 구했고 마이너스 2 제곱이겠죠? 여기가 바로 x인데 2x인데 이걸 제곱을 해줘야 되니 그러니까 6 마이너스 4 해서 정답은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